네, 안녕하세요. 오솔길트럭 박팀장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켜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시간 좀 가지려고 하는데, 지금 저희가 현장에 지금 매입차에서 2.5톤 카고 크레인을 좀 차를 하나 좀 보러 나왔고요. 일단은 저희가 이제 매입 견적을 다 드리고 오늘 중으로 일단 좀 처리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 중이에요. 지금 저 뒤에 보시면 이제 11년식이고 차량은 2.5톤 수산 장비고, 차량의 이제 제원 같은 경우는 이제 수산 263 장비 3단 크레인 2톤 정도, 2톤 좀 더까지는 들 수 있습니다. 를 다 뽑지 않는 이상은. 그리고 장비를 원체가 좀 관리를 좀 잘 해 놓으셔서 장비 문제는 일단 없을 것 같고, 제가 보기에는 차량 도색 및 일반 경장비 조금 하고, 이제 크레인 장비 같은 경우 이제 유압유 보충이라든지 이런 정도만 하면은 상품화 작업이 일단 완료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차량 매입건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지금 뒤에 보시면은 이제 건설 장비가에서도 쓰이지만은 우리 지주를 박을 때 전신주 같은 거, 오가 크레인 같은 경우들도 저희가 또 몇 대 보유는 또 하고 있고, 판매도 물론 하고 있고, 매입도 물론 진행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연식이 된 카고 크레인 같은 경우는 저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6단 장비인데, 저런 이제 카고 크레인 같은 경우도 연식이 좀 오래돼서 이제 뭐 안전검사나 사용이 좀 불가하신 분들, 또 디펜 문제나 환경 문제로 또 달지도 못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요즘 생각보다 많이 계셔가지고 수출문의나 폐차 문의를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런 것까지 저희가 다 같이 일사천리하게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께 또 자세한 상담 또 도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뭐 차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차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언제나 연락 주시면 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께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위에 와야.